안녕하십니까. 한국항공대학교 총장 허희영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항대 가족을 대표해 신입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학이 결정된 지금 돌이켜보면 지난 12년간 길었던 배움의 과정 모두 대학을 향해 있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이제 도도히 흐르는 인생의 강물에서 큰 물로 나아갈 길목에 들어섰습니다. 대학, 이곳은 각자가 살아갈 인생의 여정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쌓게 될 각자의 역량이 미래의 성패를 결정할 겁니다. 인생의 승부는 그래서 대학에서 시작됩니다. 강의실의 성적, 친구 간의 차이, 이런 2%가 사회에선 직업을 결정하고 때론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습니다. 23학번 신입생 여러분, 한국항공대학교는 여러분의 탁월한 선택지가 될 겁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선 대학의 재단인 대한항공의 미래가 희망적입니다. 대한항공을 중심으로 국내의 항공업계가 재편 중이고 때를 맞추어 항공우주 산업, 이게 여러분이 도전할 무대가 될 겁니다. 최근 정부는 우주개발 로드맵을 선언했고 우주항공청의 신설 계획도 밝혔습니다. 도약기에 접어든 항공우주 산업은 여러분에게 확실한 기회이고 미래입니다. 그리고 작년 우리 대학교는 개교 70주년을 맞이해 중장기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이 로드맵에 따라 우리 대학의 변신도 올해부터 시작됩니다. 대학의 모든 노력은 우리 재학생들, 신입생들을 위한 것이고 그게 우리 항대의 소명입니다. 우리 대학의 교육은 지금 공급자 중심에서 수요자 중심의 교육 체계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는 서서히 취업 기회를 늘리고 취업률의 상승으로 나타날 겁니다. 신입생 여러분, 대학 생활에 앞서 당부의 말을 몇 가지 전하고자 합니다. 대학생에게 부여되는 자유와 자율에 따른 책임은 무겁습니다. 성년으로 맞이하는 대학생활에선 모든 걸 학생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을 세심히 보살펴 주셨던 담임 선생님은 이제 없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우리 대학에는 교수와 학생, 선후배 재학생과 동문, 대한항공그룹과 대학본부 간의 깊은 유대감과 신뢰가 있습니다. 작고 강한 우리 대학만의 조직 문화이고 경쟁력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나아갈 준비는 각자 몫입니다. 강의실에서 몰랐던 학우들 간의 작은 차이가 바깥 세상에 나가면 확연해집니다. 항대의 교수와 직원 모두는 여러분의 역량을 높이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성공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공부는 지금부터 하는 게 진짜입니다. 목표를 정해 강의실과 도서관만 드나드는 것도 좋겠지만 평소에 하고 싶었던 동아리, 취미 활동도 즐겁게 하시고 읽고 싶었던 책도 많이 읽고 창작 활동에 빠져보기도 하고 여행도 하면서 견문을 높이는 이런 활동이 모두 자신의 역량을 키우는 일입니다. 독립된 인격으로서 내 앞에 주어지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능력, 바로 capacity building, 역량의 강화입니다. 이게 바로 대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 역량의 강화는 책으로만 배우는 게 아닙니다. 책으로만 쌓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 상대의 마음을 읽어가며 대화하는 법, 상황을 판단하고 직면한 문제를 이해하고 풀어나가는 능력, 스스로 계획을 세워 실천하고 평가하는 학습의 경험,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봉사 정신, 이 모든 게 여러분의 역량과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대학은 단순히 책에 있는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산업사회에서 개인에게 요구하는 다양한 역량을 다양한 방법으로 쌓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입시를 위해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난 12년을 마무리하는 22년의 겨울을 마음껏 즐기면서 앞으로 펼쳐질 대학생활을 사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진짜 승부를 무엇을 어떻게 걸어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며 3월 입학식에서 밝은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장도에 오르는 여러분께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